감사합니다.
<laughs> 네. 첫날 그 마드리드 궁에서 그 만찬 행사에서 우리 캐나다 총리님을 뵙고 또 어제 정상회의장에서도 뵙고, 그래서 둘이만 얘기할 시간이 없었는데 오늘 이렇게 한국과 캐나다의 여러 가지 입장과 각종 현안에 대해서 총리님과 이런 진솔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간을 갖게 돼서 저도 기쁩니다. 우리 국민은 캐나다의 그 6.25 참전에 대해서 그 고마움을 잊지 않고 있습니다. 당시에 미국, 영국, 캐나다 이 3개국의 정말 그 청년들의 그 열정적인